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끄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지난 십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지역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육일 제 블로그에 등재된 칼럼의 제목은 Hallowed be thy name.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English for the Soul. Hallowed be thy name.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걸레질을 할 때도 커피를 탈 때에도 하나님 보고 계시죠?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티비 프로그램 개그 콘서트의 재간둥이 희극배우 신보라의 신앙 간증 얘기 중 일부입니다. 노래와 연기 그리고 코미디의 타이밍에 절묘한 끼를 발휘하는 이십 대 여인 신보라. 왠지 그녀의 내공이 돋보인다 싶었더니 그녀의 뒤엔 진짜 탄탄한 백이 있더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인데요. 인기 코미디 프로그램들의 여러 모습으로 변신하며 대중의 웃음보를 터뜨리는 코미디언 신보라. 거지 출신으로 독실한 크리스천 어머니를 통해 스스로 모태신앙인이라 당당히 얘기하는 숙녀 신보라.
학창시절 꿈이나 비전이 뭐냐는 질문에 늘 당혹스럽기만 했다던 처녀 신보라. 신문 방송학을 전공한 그녀가 이제 취업 전선에 나설 무렵 거의 매달라, 매달리다시피 나간 몇 달 동안의 새벽 기도에서 들은 하나님의 답은 의외로 개그우먼이 되란 것. 스스로 별다른 재능도 없고 소위 취업에 필요한 스펙이라는 것도 변변치 못한 처지에 무작정 매달린 하나님께서 점지하신 처방이라는 게 얼토당토하는 개그우먼. 하지만 워낙 믿는 마음이 굳세고 굳센 처녀 신보라는 이천십 년 케이비에스 이십오 기 공채 개그맨 시험을 훌쩍 통과. 이천십이 년 현재 왕성한 활동으로 한국인들의 웃음보를 종횡무진 터뜨리는 중입니다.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그녀의 신앙 얘기를 들으며 고무되는 건 다름 아닌 그녀의 굳건한 믿음입니다. 그녀 삶의 모든 부분은 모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란 거죠. 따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란 겁니다. 하루하루 일상의 일거수일투족, 그 모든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란 건데요. 원인도 결과도 오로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중이라 굳게 굳게 믿고 사는 겁니다. 왜 사냐건 하나님이죠. 주기도문의 시작이 바로 그게 아니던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겠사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이 나를 통해 거룩히 빛나게 해드리겠사옵니다. 그렇게 간절히 구하며 실천하겠다는 의지의 발현이 바로 주님의 기도 또는 천주경의 요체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다만 이 한마디라도 간절히 믿고 따르면 따로 무슨 학식과 경륜이 필요하리요. 내 뜻으로 직접 통하면 그뿐이지 즉심 시불이면 어떻고 즉심 즉불인들 무엇하며 또한 집신 시불이면 어떠하리.
개그맨 공채 시험 중에 전혀 떨지 않았다는 신보라. 하나님께서 추천하신 일인데, 그리고 또 설사 여기서 떨어진다 해도 결국 이 일은 이루어지고 말리라는 확신. 구하라, 그러면 얻으리라. Ask, and it shall be given you. 진정으로 구하면, 진정 확신하며 구한다면 이 세상 그 무엇도 얻지 못할 게 없느니라. 그래도 얻지 못했다면 그건 다만 믿음이 약했기 때문이니라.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대학 전공은 신문 방송학이었지만 교회 안팎으로 꾸준히 갈고 닦은 노래 실력은 시체말로 정말 장난이 아닌 경지의 신보라. 그녀의 얘기 중 또 이런 말이 진지하게 와닿더군요. 같이 코미디하는 선배들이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야, 신보라, 넌 무슨 노래를 해도 다 씨씨엠 같이 들린다니까. Contemporary Christian Music. 흔히 찬양이란 카테고리로도 알려진 음악에 워낙 잔뼈가 굵은 신보라에게 이런 말은 얼핏 힐난의 소리가 될 수도 있을 터 하나, 신보라는 내심 그런 언사에 쾌재를 부른다는 겁니다. 진짜 크리스천은 걸음걸이만 봐도 척 크리스천임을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트로트나 뽕짝을 불러도 그게 찬양조로 들린다면 신보라는 진짜 못 말릴 신앙인이 아니고 누구겠습니까? 개그우먼, 보다 정확한 영어 표현으로는 만능 코미디언 신보라. 그녀의 말 언어와 몸짓 언어에서 배어나오는 향기는 마치 평생 한 길로 굳굳하게 신앙의 길을 걸어온 노인의 내공을 느끼게 합니다. 믿음의 대상은 다를지언정 그 대상을 올곧게 간직해온 사람의 믿음은 온전하게 감동스럽습니다.
선배 커피 심부름을 할 때도 묵묵히 걸레질을 할 때도 그저 이 모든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란 하나님 삼매에 푹 빠져 사는 사람, 참으로 복받은 분입니다. 이십 대 중반의 코미디언 신보라. 이분의 사는 모습을 보며 주기도문의 시작이 그토록 간절한 읍소임을 새삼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굳게 믿으며 나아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빛나며 받들어지도록 몸소 실천하는 자세, 참으로 보기 좋습니다. Cheers. 옴. 그렇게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여성 코미디언, 코미디언 신보라의 믿음에 찬탄하는 글을 써보았는데요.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그렇게 기도할 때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날 수 있도록 내 삶에서 믿음을 실천해가는 사람 신보라. 걸레질을 할 때도 커피를 탈 때도 하나님 보고 계시죠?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그것이 바로 Hallowed be thy name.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의 참 뜻이니까요. 그렇게 영어 서원 백운재 English for the Soul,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끌고 있는 것이죠. Cheers.